네, 오늘 어, 말씀 어제에 이어서 우리가 나의 연약함을 깨닫는 것이 복이다라는 어, 말씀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어, 연약한 것을 싫어합니다. 세상에서 좀 어, 잘나야 되고, 세상에서 조금 힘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내가 어, 세상에서 좀 이렇게 영향력 있게 살기를 원하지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어, 그 삶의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늘 경쟁, 어, 경쟁심을 갖게 되고 늘 불안하고 또 우리 경쟁자가 어, 나보다 힘이 세거나 그래서 내가 부당한 일을 당하게 되면 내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하고 또 이렇게 늘 긴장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 우리는 더욱더 어떻게 해서든지 어, 상대를 이겨, 이겨내려고 어, 이렇게 몸부림을 치다 보니까 결국은 인생에는 평안함이 없게 되는 거지요. 그런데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그것이 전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실제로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게 된다면, 즉 이 연약함이라는 것은 인생이 잠깐이라는 사실, 순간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면 우리가 세상에서 살 때에 잠깐뿐인 그 삶 때문에 우리가 헛되고 헛된 것을 바라보지 않게 됩니다. 즉 삶의 자세가 바뀌게 됩니다. 마인드가 바뀌는 겁니다. 잠깐 왔다 가는 세상에서 뭘 그렇게 서로 아기다툼하면서 그렇게 서로 그렇게 못 잡아먹어서 그렇게 서로 그냥 죽일 듯이 아웅, 아웅다웅 하면서 살 이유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잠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다윗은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여러분, 불의로 인해서 고통을 당할 때 어떤 말도 하지 않는 고통은 사람이 가장 견디기 힘든 고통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인생의 연수가 잠깐뿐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 악인의 불의를 보고 또 내가 불의한 일을 당하는 것 때문에 원망하는 일 자체가 부질없는, 부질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내가 그래봐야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냔 말이에요. 그래서 다윗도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내가 어떤 말도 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 불이 붙는 것 같대요. 그래서 속이 뜨거워서 견딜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럴 때 다윗이 선택했던 게 뭐냐? 내 속에 있는 그 답답함을 토해내는 것이 아니라 대적을 향해서 같이 싸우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 나의 종말과 연한이 한 뼘 손바닥만한 것임을 깨닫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생 자체가 하나님이 없으면 잠깐이고 허무하다는 것을 깨달을 때에 비로소 인생의 모든 것들이 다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에 비로소 우리의 삶과 인생은 의미를 갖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인생이 의미를 갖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토록 안절부절하지 못하고 그토록 갖고 싶어 했던, 세상에서 갖고 싶어 했던 것들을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즉, 삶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진정한 행복을 누리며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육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국제시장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국제시장 영화를 보면은 그 장남, 그 큰아들이 그 평생을 그렇게 자기 자신을 희생해서 돈을 벌어요. 그래서 동, 부, 가정을 먹여 살리고 소년 가장이죠, 소위 말하는.
아버지가 집을 떠나면서 그 너의, 너의 어머니와 형제들, 동생들을 잘 보살펴라. 그 한마디를 하고 그렇게 떠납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이 장남은 책임감 때문에 평생을 그렇게 살아요. 근데 그 속에서 보면은요, 그렇게 돈을 벌기 위해서 안 해보는 일이 없고 심지어는 월남전에도 돈 때문에 참여를 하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근데 결국 자기 나중에 돌아보면 자기한테 남은 게 아무것도 없어요. 다 다른 사람이 다 썼던 거예요. <laughs> 아둥바둥 평생을 돈 벌어서 그걸 누릴 줄 알았는데 그게 돌아보면은 나를 위해서 쓴 게 없어. 다 다른 사람이 썼어. 뭐 그거 자체도 뭐 의미 없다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성경은 얘기하는 거예요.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즉 생명 없는 참된 삶을 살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냥 하루하루 살긴 사는데 왜 사는지도 모르고 생각하지도 못하고 일과에 쫓겨서 일에 쫓겨서 그렇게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림자같이 다닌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 하나님도 우리의 생명의 기본이 되시는 그 하나님도 모르고 하나님과의 관계도 어떻게 유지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헛된 일로 소란하는, 헛된 일이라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사람들이 왜 싸워요? 사람들이 왜 소란을 일으킵니까? 세상에 속한 그 어떤 것을 얻기 위해서. 근데 그것이 이 세상에 국한되어져 있다 보니까는 제한되어져 있어요. 서로 먼저 그걸 차지하려고 그렇게 소란을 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 그런 모든 것들은 헛되다는 거예요. 잠깐 세상 없어지면 그 모든 거 다 없어지는데 그것 때문에 소란하며 서로 아웅다웅하며 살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 어찌 평안함이 있을 수 있겠냔 말이에요. 그렇게 살면서 어떻게 미래에 대한 소망과 기쁨을 안고 살 수가 있겠습니까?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자수성가하신 분들은 자기를 위해서 돈을 못 써요. 써본 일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돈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몰라요. 그냥 안고만 있는 거예요. 그냥. 어느 부자가 그렇게 재물을 모으려고 그렇게 맨날 그래가지고 창고를 짓고 짓고 계속 쌓기만 하는 거예요. 이 어리석은 부자에 대한 예수님의 비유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야, 너 오늘 저녁에 내가 네 생명을 취하면 그거 누구 거 되겠느냐는 거예요. 그거 누가 쓰느냐는 거예요. 그럼 네가 지금 하는 일이 너를 위해서 재물을 그렇게 창고를 짓고 쌓는데 그게 너한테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예요. 왜 그렇게 사냐는 거예요. 왜 헛된 것 때문에 그렇게 허무한 삶을 살냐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 말씀인 겁니다. 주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해주십시오. 즉, 인생의 덧없음을 깨닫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걸 깨달을 때 참된 것을 볼 수, 비로소 참된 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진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가 뭐냐? 내 나라고 하는 나의 존재가 얼마나 연약하고 나의 존재는 잠깐 왔다 가는 것뿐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깨닫는 자가 이 세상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의 죄의 물결에 휩쓸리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내가 추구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일 때문에 서로 아웅다웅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연약함을 깨달을 때에 비로소 하나님을 바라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진정으로 나의 평안이 어디에 있는지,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 안에서 모든 일들이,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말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 그렇습니다. 그 얘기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착취하시려고 우리를 속이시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은 결국은 우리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그렇게 살 때에 진정한 행복하고 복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연약함, 나의 한계를 깨닫고 사는 것만이 그것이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복인 것입니다. 따라서 이 복이라고 하는 것은 숨겨져 있는 겁니다. 내 연약함을 깨닫는 것이 그 안에, 내 연약함 안에 복이 있다는 것을 사람들은 못 봅니다. 나는 강해야 되고 많이 가져야 되고 그렇게만 생각하다 보니 내 연약함 속에 감춰져 있는 진정한 행복을 못 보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에 우리 함께 내 연약함을 하나님 깨닫게 해주십시오. 인생의 헛됨을 깨닫게 해주십시오. 우리 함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